그의 이름이 다시 세상에 떠오른 순간 한국은 숨을 삼켰다. 강렬한 눈빛으로 시대를 비추던 배우 소지섭. 그가 남긴 유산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진실과 함께 드러나며 온 나라를 충격 속에 빠뜨렸다. 스크린 속에서 언제나 말보다 침묵으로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하던 남자, 흔들리지 않는 산처럼 보였던 그의 삶 뒤에는 아무도 들여다보지 못한 제국이 조용히 쌓여 있었다. 수십 년간의 필모그래피, 세심하게 쌓아 올린 부동산 자산, 그리고 이름조차 남기지 않은 기부 기록들까지. 그가 세상에 남긴 것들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그림자처럼 한국 사회 위에 드리워졌다. 하지만 사람들을 진짜 놀라게 한 것은 숫자가 아니었다. 화려함 뒤에 숨겨져 있던 고독, 그리고 세상이 모른 채 지나쳤던 선택들. 찬란한 명성 아래 흐르고 있던 침묵의 균열이 마침내 드러났을 때 사람들은 비로소 물었다. 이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 그는 얼마나 많은 것을 잃어야 했을까? 빛이 강렬할수록 그림자는 깊어지는 법. 그의 유산은 그 빛과 그림자가 뒤엉킨 하나의 거대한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조용한 숨결이 스쳐 지나가듯 그의 이야기도 이제 천천히 깊은 곳으로 내려가기 시작한다. 소지섭의 이야기는 화려함이 아니라 적막에서 시작되었다. 천구백칠십칠 년 서울에서 태어난 그는 부유함과는 거리가 먼 환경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겨울이면 창틀 사이로 스며들던 찬 공기, 오래된 난방기 옆에서 조용히 웅크리고 있던 아이의 그림자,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속 깊이 자리한 부족함이라는 감각. 그것이 그의 첫 번째 스승이었다. 세상은 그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지 않았지만 그 결핍이 오히려 그의 내면을 단단하게 다져주었다. 어린 시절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법은 누구보다 빨랐다. 어머니가 매일같이 새벽에 나가던 발걸음, 피곤함을 숨기며 미소 짓던 얼굴, 그리고 하루를 버티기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는 어른들의 무게. 그러한 풍경들이 그의 마음에 천천히 새겨지며 언젠가 자신도 이 현실을 바꿀 힘을 가져야 한다는 조용한 결심을 만들어냈다. 그가 모델 일을 처음 접했을 때 그것은 화려함이 아닌 구원의 문처럼 보였다. 작은 기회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본능적으로 이해했다. 아무도 모르게 단단해진 그의 다짐은 마치 깊은 땅 속에서 오래 기다려온 씨앗처럼 조용히 틈을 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씨앗은 곧 한국이 기억하는 거대한 존재로 자라나기 시작했다. 모델로 시작한 그의 첫걸음은 누구도 주목하지 않은 작은 불씨에 불과했다. 그러나 소지섭은 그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매 순간을 자신과의 싸움처럼 살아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그는 조용히 연기로 발을 옮겼고 첫 배역들은 그에게 화려함 대신 냉혹한 현실을 안겨주었다. 대사 한 줄을 얻기 위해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화면에 거의 잡히지 않는 단역으로 존재감을 증명해야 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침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눈빛이야말로 자신의 무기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전환점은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였다. 세상의 모든 상처를 품고도 끝내 사랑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던 남자의 얼굴을 그는 누구보다 고요하고 단단하게 표현해냈다. 이 작품은 그를 단숨에 한국 드라마의 상징적인 얼굴로 만들었고 그의 이름은 조용하지만 폭발적인 힘으로 대중에게 각인되었다. 이후 그는 카인과 아벨, 오 마이 비너스, 자백, 영화 군함도 등에서 완벽한 몰입을 보여주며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한 창조자로 평가받기 시작했다. 성공이 쌓일수록 그는 더욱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었다. 수입이 늘었지만 그는 사치를 좇지 않았다. 대신 서울 곳곳에 조용히 부동산을 매입하며 안정적인 자산구조를 만들었다. 그의 이름으로 알려진 건물들은 단순한 재테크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만들고 싶었다는 그의 철학이 담긴 조용한 요새들이었다. 그 외에도 음악 앨범을 발매하고 사진집과 서적을 출간하며 또 다른 예술적 제국을 확장했다. 그가 손을 댄 분야마다 깊은 여운이 남았고 사람들은 그의 침묵 뒤에 숨은 강인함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조명이 밝아질수록 그가 감춰온 고요함도 점점 더 길게 드리워졌다. 외로움은 성공의 그림자처럼 따라붙었고 누구보다 단단해 보이던 그의 마음속에서는 말없이 흩어지는 균열이 천천히 자리를 잡았다. 명성은 그를 높이 올려놓았지만 그 높이는 동시에 그가 홀로 견뎌야 할 바람을 더 차갑게 만들었다. 바쁘게 돌아가는 세계 속에서 그는 때때로 혼자 멈춰 서 있었다. 그 침묵은 이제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선택한 방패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부터 그의 삶은 빛과 고독이 동시에 자라는 새로운 국면에 들어가고 있었다. 조용하지만 깊은 변화가 다가오고 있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였다. 명성, 재산, 수많은 작품, 그리고 한국 대중문화 속에 절대적인 존재감을 남긴 배우라는 자리. 그러나 세상이 볼 수 없었던 것은 그 화려함 뒤편에서 조용히 무너지고 있던 그의 내면이었다. 카메라 앞에서는 늘 강인했지만 그 강인함은 스스로를 지탱하기 위해 너무 오래 쥐어짜낸 힘이었다. 사람들은 그의 침묵을 고집으로 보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지치고 상처받은 마음이 숨어 있었다. 가장 큰 고통은 관계에서 찾아왔다. 그가 진심으로 소중히 여긴 사람들과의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고 성공이 커질수록 그의 세계는 오히려 더 좁아졌다. 사랑은 자주 오해와 비난 속에서 왜곡되었고 조용히 살아가고자 했던 그의 바람은 대중의 시선과 언론의 파도 속에서 흔들렸다. 그는 말을 아꼈지만 때로는 그 침묵이 상대에게 상처가 되기도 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그는 또 한 번 자신을 탓하며 더 깊은 고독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건강 역시 그를 시험했다. 혹독한 촬영과 무너지는 수면 리듬, 끝없이 자신을 몰아붙이는 완벽주의는 그의 몸과 마음을 서서히 갉아먹었다. 흉내 낼 수 없는 감정 연기를 위해 그는 자신의 상처를 다시 꺼내야 했고 그 과정은 늘 고통스러웠다. 주변으로부터 미처 닿지 못한 위로는 그의 마음 한쪽에 차갑게 남았고 그 감정은 마치 비 내리는 새벽처럼 길고 조용하게 그를 잠식했다. 무엇보다도 그는 성공이 주지 못한 것들, 가족과의 따뜻한 식탁, 아무도 모르는 일상의 편안함, 소란 없는 사랑을 가끔씩 애틋하게 바라보곤 했다. 그는 제국을 세웠지만 그 제국 어디에도 마음을 온전히 내려놓을 방은 없었다. 빛나는 집들이 많았음에도 그 안에서 그는 늘 초대받지 못한 손님처럼 고독했다. 그가 지어 올린 모든 성취는 눈부셨지만 그 눈부심은 때때로 그 자신을 더욱 눈멀게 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거대한 제국을 이루느라 버텨온 마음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는 듯 조용히 무너져 내렸다. 바깥의 세상은 여전히 그를 찬란히 기억했지만 그의 내면은 이미 깊은 밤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소지섭이 남긴 유산은 단순히 수치로 계산할 수 있는 재산을 넘어서 있었다.
그의 이름 아래 기록된 부동산 자산, 수년간 조용히 이어온 기부활동, 대중문화에 남긴 상징적인 작품들은 모두 하나의 거대한 제국처럼 보였지만 그 본질은 훨씬 더 깊고 조용했다. 그는 성공의 무게를 드러내기보다 그 무게를 견디는 법을 보여주는 사람이었다. 누구보다 묵묵하게, 불필요한 말 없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에 선한 흔적을 남겼다. 그가 연기한 인물들은 여전히 시청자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상처받아도 끝내 사랑을 포기하지 않던 남자, 고독하지만 누구보다 따뜻함을 품고 있던 인물들. 그의 영예는 화려함이 아니라 조용한 진심으로 기억되었고, 그 진심은 세대를 넘어 공감을 이끌어냈다. 그것은 작품이 끝난 뒤에도 오래 남는 감정이었다. 마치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잔향처럼. 그의 기부 활동 또한 세상이 크게 주목하지 않았던 영역에서 빛을 냈다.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병원과 복지단체에 꾸준히 도움을 보낸 기록들은 세상과 거리를 두고 살던 그의 성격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그는 말로 사랑을 증명하지 않았지만 선택으로 사랑을 남겼다. 그리고 그 선택들은 지금도 누군가의 삶을 조용히 지탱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소지섭이 남긴 가장 큰 유산은 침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인간의 힘이었다. 말보다 눈빛으로, 소리보다 존재로 그는 인내와 책임, 그리고 품위가 무엇인지 증명해냈다. 그의 삶은 화려함으로 닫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끝없이 여운을 남기는 하나의 가르침처럼 사람들 마음속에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도 많은 이들이 그의 작품을 다시 틀어보며 조용히 속삭인다. 어떤 빛은 시간이 지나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고. 시간이 흘러도 그의 이야기는 잦아들지 않았다. 화려함보다 고요함을 택했던 한 남자의 삶은 세월 속에서 더욱 선명한 윤곽을 드러냈다. 그가 남긴 작품들은 여전히 어두운 방 안에 작은 빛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비추고, 조용한 기부의 발자국들은 누군가의 삶에서 잊히지 않는 온기로 남았다. 그의 유산은 소리보다 길게 이어졌고 존재보다 깊게 새겨졌다. 처음부터 그는 침묵으로 세상과 마주했고 끝에서도 그 침묵은 하나의 언어가 되어 우리 곁에 남았다.
말없이 다가오는 새벽처럼, 천천히 번지는 빛처럼 소지섭이라는 이름은 이제 시간 위에 고요히 놓인 하나의 기억이 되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문득 깨닫는다. 진짜 유산은 숫자도 소유도 아니라는 것을. 한 사람의 삶에서 흘러나온 온기와 인내, 그리고 누구도 보지 못한 자리에서 지켜낸 품위가 진정한 빛이라는 것을. 그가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침묵이지만 그 침묵은 끝이 아니라 시작에 더 가까웠다. 조용히 계속 울리는 메아리처럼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래도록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있을 것이다.